예쁜이 오늘 캠핑 가세요? <laughs> 집중하세요. 응?
이브 나러 가는 소감 한마디 할게요.
이수 오늘 등원하는 거 보냈어.
이수 등원하는 거?
응. 마지막 영상. 어때, 이브야, 좀 이따 보자. 응, 이수 잘 갔다 와.
네.
응.
아, 그래.
집에 올 때 눌러.
올 때 놀리고 오자.
빠빠이.
빠이빠이.
마지막 한마디 하세요.
아직 실감이 안 나네. 주사를 한번 링게를 달고 있어야지 뭔가 수술할 것 같은데.
저기서 계속 있는 거야?
여기서 바로 수술 들어가나 봐. 부담스럽. 손도?
깨울까 이수?
어?
이브 깨울까? 이브 일어나.
<laughs> 야.
갑자기 비트 보면 겁을 수도 있잖아. 좀 깨어나야지.
개. 왼쪽 손가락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네.
발가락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공주님이고요.
네.
신생아실 가서 키랑 몸무게랑 재고 또 알려드릴게요.
네. 네.
산모님도 아기 나오는 거 보고 주무셨어요.
네. 알겠습니다.
네.
아빠 죽는 줄 알았다. 응,
아빠 센스 있다.
뭐 반응 있으면 바로 이야기하겠잖아.
엉덩이가 좀 간질간질한데.
느낌이 하나도 안 나.
한 개도 안 나?
응.
물통 한 번씩 바꿔줄 만하네.
응.
아니, 목을 잡아당겨야 될 것 같아. 안 되겠는데. 아, 안 되겠는데, 어떡해.
안 돼? 어떻게? 혼자? 좀 잡아 당겨줄까? 아, 목을?
목이랑 아, 이쪽도 앉았다가 누웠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일어나래.
응. 진짜 좀 더 세울까?
아, 나 지금 못 움직이겠어, 제발.
아, 그래? 좀 끼워줄까, 뒤에?
응, 응. 어, 됐다, 됐다.
자.
응. 어, 됐다. 어, 됐다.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있는데 저 유튜브 찍어야 된다고 들어오는 거 찍어달라고 함. 들어오는 거부터. 이런 산모에게 자기 유튜브 각 잰다고 찍으라 함. 전부 다 왔어?
응. 있어? 좀 눌러줘.
힘을 불어넣었을 때 이거 잡아라. 응. 인정했어?
지금 출발해도 여기까지 50분이 걸린대.
아,
맞지?
제대로.
뭐지? 왜 더 작지? 저 입 모양이 이슬랑 똑같이 생겼다.
응. 입술이랑.
귀는 역시나 저 열성.
내가 응.
밑전이네.
응?